알베르 카뮈의 걸작, 페스트. 이걸 그냥 전염병에 대한 이야기라고만 생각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이건요, 도시 전체가 봉쇄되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우리 인간성이 어떻게 바닥까지 시험받는지, 그 민낯이 드러나는지를 아주 날카롭게 보여주는 기록이거든요. 부조리, 그리고 그에 맞서는 반항, 또 희망을 찾는 연대. 자, 지금부터 그 이야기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소설은 우리한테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툭 던집니다. 만약에 거대한 재앙이 닥쳤을 때 나는, 그리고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비극의 시작은요, 놀라울 만큼 사소하고 평범했습니다. 1940년 4월 의사인 베르나르 리웨가 자기 집 계단에서 죽은 쥐 한 마리를 발견해요. 처음엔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겠죠. 하지만 이게 바로 도시 전체를 집어삼킬 거대한 공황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불길한 신호였습니다.
자, 그럼 이 사소해 보였던 죽은 쥐 한 마리의 경고가 어떻게 도시 전체를 뒤덮는 끔찍한 현실이 되어가는지 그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죽어나가는 쥐가 정말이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해요. 그러다 건물 수위였던 미셸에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다 결국 사망하자 도시 전체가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리웨와 동료 의사 카스텔이 나누는 이 대화. 페스트인 게 분명한 것 같다. 이 한마디가 막연했던 불안감을 페스트라는 이름의 끔찍한 현실로 바꿔버리는 정말 오싹한 순간이죠.
이제 상황은 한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게 됩니다. 도시 전체의 운명이 걸린 문제로 번져나가죠.
사망자 수가 걷잡을 수 없이 폭증하자 당국은 결국 극단적인 조치를 내립니다. 바로 이 전보 한 장, 도시를 폐쇄하라. 이 명령으로 오랑시는 외부 세계로부터 완전히 고립됩니다. 안에 있던 사람들은 꼼짝없이 갇히고 밖에 있던 사람들은 돌아올 수 없게 됐죠. 페스트가 시민들에게 안겨준 첫 번째 감정은 바로 이 귀양살이, 즉 고립감이었어요.
여기 이 차트를 좀 보세요. 숫자들이 정말 무섭게 올라가죠. 도시가 닫힌 지 3주차에 302명, 5주차엔 321명, 6주차엔 345명. 이 숫자들이 뭘 의미하겠어요. 페스트라는 공포가 이제 그냥 막연한 불안감이 아니라 바로 내 이웃, 내 가족의 죽음이 될 수 있는 아주 혹독한 현실이 됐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사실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은 페스트라는 질병이 아니에요. 그 재앙 앞에서 저마다 다른 선택을 하는 다양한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부터 6명의 주요 인물들을 한 명씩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물은 의사 리웨입니다. 이 이야기의 서술자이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도덕적인 중심을 꽉 잡아주는 사람이죠.
리웨는 자신을 영웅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저 의사로서 자기 할 일을 성실하게 해내는 것, 그것만이 이 말도 안 되는 재앙에 맞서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는 아주 냉철한 현실주의자입니다.
다음은 기자 랑베르. 원래 파리에 사랑하는 연인을 두고 잠시 오랑에 왔다가 도시가 봉쇄되면서 꼼짝없이 갇혀버린 이방인이죠. 그는 어떻게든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필사적으로 애를 씁니다. 개인의 행복이냐 아니면 공동의 책임이냐, 그 사이에서 고뇌하는 우리 모두의 모습을 보여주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장타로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사람도 외부인이긴 한데 그냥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페스트처럼 아무 이유 없이 사람들을 고통받게 하는 이 세상의 부조리에 맞서 싸우려면 우리 인간들이 서로 손을 잡는, 즉 연대하는 수밖에 없다고 믿죠. 그리고 그 믿음을 직접 행동으로 옮겨서 보건대를 조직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파놀로 신부는 이 재앙을 종교적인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처음에는 페스트가 바로 신의 심판이라고 아주 단호하게 설교하죠. 하지만 눈앞에서 펼쳐지는 끔찍한 현실은 그의 굳건했던 믿음을 거대한 시험대 위에 올려놓게 됩니다.
조제프 그랑, 어쩌면 가장 평범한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그저 자기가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 그러니까 보건대에서 통계를 정리하는 서기의 업무를 묵묵히 그리고 아주 성실하게 해냅니다. 그러면서 이름 없는 조용한 영웅이 되어가죠.
마지막으로 정말 독특한 인물 코타르입니다. 이 사람은요, 이상하게도 페스트 상황을 즐겨요. 왜냐하면 자기가 범죄자인데 도시 전체가 비상사태에 빠지니까 자기를 쫓던 경찰이나 사람들의 관심이 싹 사라졌거든요. 모두의 재앙이 역설적으로 그에게는 해방이 된 셈이죠.
이 인물들은 이제 저마다 다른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됩니다. 도망칠 것인가 아니면 맞서 싸울 것인가? 이 소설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파넬루 신부의 첫 번째 설교는 시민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줍니다. 그는 이 페스트가 신을 등진 사람들을 향한 심판이라고 외치거든요. 여러분은 그래야 마땅합니다. 이 말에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위기 앞에서 사람들의 반응은 이렇게 극명하게 갈립니다. 왼쪽의 랑베르처럼 개인의 행복을 위해 어떻게든 탈출을 하려고 발버둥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른쪽의 타르처럼 이 재앙에 함께 맞서 싸우자며 보건대를 조직하는 사람도 있죠.
그런데요, 모든 걸 바꿔놓는 결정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아무 죄도 없는 어린아이가 페스트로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모습이죠. 이 무고한 죽음 앞에서 죄가 있기에 벌을 받는다던 파늘루 신부의 믿음은 그야말로 뿌리부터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바람은 랑베르에게도 불어옵니다. 그렇게나 애타게 원하던 탈출 기회가 드디어 정말 바로 눈앞에 왔는데 그는 남기려 해요. 왜냐고요? 바로 이거죠.
혼자만 행복하다는 건 어쩌면 부끄러운 일일지도 몰라. 이 한 문장으로 그는 개인적인 사랑을 넘어서 모두와 함께하는 더 큰 연대를 선택하게 된 겁니다.
이제 길고 길었던 전염병의 마지막 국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혹독한 시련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긴 겨울이 지나고 드디어 페스트의 기세가 꺾이기 시작합니다. 죽은 쥐 대신 살아있는 쥐가 다시 보이기 시작한 건 분명 희망의 신호였죠. 하지만 승리의 기쁨이 완전할 수는 없었습니다. 함께 싸웠던 동지 타루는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숨을 거두고 리웨는 멀리 요양소에 있던 아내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되죠.
도시의 해방이 모두에게 기쁨이었던 건 아닙니다. 재앙 속에서만 안정을 느꼈던 코타르 기억하시죠? 그는 정상으로 돌아온 세상을 견디지 못하고 결국 미쳐서 총을 난사하다가 체포됩니다. 누군가에겐 해방이, 다른 누군가에겐 파멸이었던 셈이죠.
소설의 마지막에 이르러 의사 리웨는 자신이 바로 이 모든 이야기의 기록자였음을 고백합니다. 그가 왜 이걸 다 기록했냐고요? 그 이유는 아주 분명했습니다. 페스트로 고통받았던 사람들을 대신해서 증언하고 그들이 겪었던 불의와 폭력을 잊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축제의 환호성이 울려 퍼지는 도시 속에서 리웨는 혼자 생각합니다. 이건 끝이 아니라고. 페스트균은 결코 죽거나 사라지지 않고 그저 잠들어 있을 뿐이라고요. 그리고 언젠가 다시 우리를 덮쳐올지도 모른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부조리와 재앙은 언제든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카뮈의 이 강력하고도 섬뜩한 경고. 어쩌면 페스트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이고 그 경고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것 같습니다.